안녕하세요. 저는 저 앤드류 베이커입니다. 어, 아이엔에이치비유, 맥심의 아이엔에이치비유의 어, 센서 관련된 파트를 맡고 있습니다. 현재 어, 아시는 바와 같이 맥심은 이제 아날로그 디바이스 한 파트가 되었습니다. 오늘 얘기할 부분은 어, Advanced Sensing의 사용 그 케이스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는 바와 같이 그 건강 관리는 점점 더 그 비집중화로 가고 있으며, 이러한 부분들을 환자를 좀 더 편리하게 만들고, 그다음에 조기 진단이 가능하게끔 하고, 그다음에 데이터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게끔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웨어러블 헬스케어에 대한 시장에 대해서 간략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자료는 욜 디벨롭먼트에서 발표한 자료이며, 그 노란색으로 표현된 부분이 medical wearable 파트이고요. 그다음에 파란색이 consumer 일반 소비자용 웨어러블 시장 전망입니다. 현재 그 욜 디벨롭먼트의 리포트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에 삼억 사천칠백만 개의 기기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략 칠억 오천사백만 개 기계로 성장할 걸로 생각하며, 연평균 성장률은 대략 십사, 십사 퍼센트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리모트, 그러니까 원격 건강 관리가 어떻게 좀 더 사람들이 접근되는지 부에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날로그 디바이스사에서 중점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예측 및 예방 결과를 개선하기 위한 부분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의한 부분들로 어, 만성 질환과 몇 가지들 어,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만성 질환 어, 관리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원격 환자 모니터링이 어떻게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만성 질환 중에 일부를 탐지하고 관리하는가에 대한 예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왼쪽 어, 우측에 있는 상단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 환자 모니터링이 씨오피디, 저희 말로는 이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이 씨오피디의 악화를 막고 입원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씨오피디는 전 세계 이억 오천백만 명 정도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 사망의 대략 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사전에 좀 막을 수 있고요. 그다음 우측 상단에 있는 어, 수면 무호흡증도 보시면은 대략 구억 육천삼백만 명 정도가 수면 무호흡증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는 생산성의 상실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사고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원격 환자 모니터를 사용하면 이 질환들의 영향을 줄이기 위한 효과적인 치료 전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왼쪽 하단에 있는 어, 사진을 보시면은 그 에이아이, 에이에프아이비, 저희 말로는 심방세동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 부정맥의 일종의입니다. 그래서 심장 세동에 대한 검출에 대해서 이는 뇌졸중 위험을 최대 다섯 배까지 증가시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부분에도 저희가 지금 사전에 원격 검진을 통해서 효과를 좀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 우측 하단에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최근 우리가 겪고 있는 코비드 나인틴에 대한 부분이고, 현재 일억 육천구백만 명이 코비드 나인틴에 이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원격 모니터링은 어, 높은 수준의 치료와 그다음에 입원 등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예로는 어, 심장 관련된 모니터링에 사용되는 원격 환자 모니터링 솔루션의 예입니다. 흉부에 부착되는 이런 이제 웨어러블 패치들을 이용해서 장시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해야 되는 환자들한테 착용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서 임상이나 심장 전문의들이 환자에 대한 보다 실시간 또는 정기적인 간격으로 어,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아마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네, 맥스 팔육일칠팔은 저희가 새롭게 소개드리는 임상 수준의 원격 환자 모니터링을 위한 에이에프이 솔루션입니다. 이 제품은 세 가지의 measurement 시스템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광학, 그 다음에 심전도, 그 다음에 바이오 임피던스 세 가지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이 세 가지 시스템을 이용해서 네 가지의 활력 증후군, 심전도, 그 다음에 심박, 산소 포화도, 그 다음에 호흡에 대한 네 가지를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어, 이 에이에프이에는 기 설명드린 바와 같이 세 가지의 서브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씨지는 I triple, 어, 아이이씨 육공육공일 다시 이 다시 사십칠을 만족하는 임상 수준의 이씨지 채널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심박이나 또는 부정맥 등에 대한 측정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피피지 또한 어, 내부에 내장되어 있어서 백십오 디비의 에스엔알을 갖고 있는 어, 피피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임상 수준의 산소 포화도나 산소 관련된 측정을 가능하게 됐습니다. 또한 그 내부에 어, 효율적인 그 바이오 임피던스 채널이 내장되어 있어서 이를 통해서 아이씨지나 비아이에이 또는 비아이에스, 어, 지에스알이나 이디에이 등이 어, 측정 가능하게끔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어, 어, 굉장히 단순, 그 간략하게 잘 심플하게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어, 고객사로 하여금 time to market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어, 내부에 효율적으로 어, 어, 효율적으로 세팅할 수 있는 저희가 몇 가지 옵션을 해서 설계자로 하여금 배터리 수명을 더 길게 할 수 있는 그런 내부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으며, 그다음에 이 점 육 밀리미터 by 이 점 팔 밀리미터의 굉장히 작은 패키지 사이즈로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굉장히 소형화된 기기들을 개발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 언급드린 바와 같이 이 싱글 어, 에이에프이는 세 가지 내부 시스템을 가지고 네 가지의 활력 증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 네 가지의 활력 증후는 어, 첫 번째로 설명드리면 에스피오투 산소 포화도입니다. 산소 포화도를 통해서 폐 기능이나 또는 수면 장애 등의 use, 어, 사용 예를 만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바이오 임피던스 통해서 호흡에 관련 상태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호흡 상태 추이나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ECG 또는 피피지를 이용해서 어, 심박 등을 체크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서 심박 박동의 추이 등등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는 어, 심전도 등을 통해서 어, 심박 세동이나 또는 심장의 건강 상태 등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린 거는 원격 remote, 어, 원격, 원격 감시장치 패치의 블록 다이어그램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환자 흉부에 이와 같은 패치를 부착하게 되고요. 거기에 보시면은 저희가 그 optical을 이용한 PPG 기능을 내장할 수, 어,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의 전극을 이용해서 이씨지나 바이오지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어, 측정된 부분의 첫 번째 저희 그 AFE 기 설명드렸던 맥스 팔육일칠팔이라는 에이에프이가 그 신호를 받게 됩니다. 기 설명드린 같이 그 맥스 팔육일칠팔에는 PPG, 그 다음에 ECG, 바이오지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암사의 엠포에프와 비엘이가 내장된 아날로그 디바이스의 엠씨유가 그 앞단 에이에프에서 신호된 그 데이터들을 처리하고 그 다음에 네트워킹하는 할 수가 있고요. 그 밑으로 저희 power management, 파워 전력 관리 device가 전원 공급과 더불어 충전 등을 맡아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어, 그 온도 센서를 통해서 피부의 온도 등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끝으로 요약드리면 기 설명드렸던 맥스 팔육일칠팔을 이용해서 어, 예방, 예측의학 및 만성질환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 활력 증후를 통해서 개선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며 또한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개인의 맞춤 의료 서비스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Okay, thank you, Kathy.